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어떤 분인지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현재 댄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안무가 활동까지 하면서 퍼펙트 제이 댄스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댄서 최혜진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퍼펙트 제이로 가면 원장님 만날 수 있는 겁니까? 안 계신 거 아니에요? 너무 바쁘셔서?
아우, 무조건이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laughs> 최근에 이 근처로 이사를 오셨다는 습니다.
네. <laughs> 네. 퍼펙트 제이의 뼈를 묻기 위해 학원 근처로 집을 좀 이사했죠. <laughs>
사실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이유가 좀 많은 이제 댄스 지망생들 혹은 어, 댄스를 취미로 하고 싶으신 분들이 질문들이 계속 들어왔었어요.
네. 네. 네, 네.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면서 좀 답변을 해드리면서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게 됐고요.
네. 음, 너무 좋아요. 네.
어, 첫 질문부터 이렇게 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일단 몸치가 교정이 되나요?
어, 결론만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요. 근데 교정은 확실히 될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교정을 보통 하시나요?
이렇게 몸치 분들과 전문 친구들과의 티칭 방법이 좀 다르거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몸치 분들의 춤을 이해시키는 거. 머리로는 알겠는데 몸이 안 따라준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머리로 아는 게 진짜 아는 게 아니에요. 춤을 어떻게 춰야 되고 어떤 길을 통해서 이렇게 춰야 되는 거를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배워야 이제 몸이 나오거든요. 전 춤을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무조건 생각이 들고, 그거를 약간 어떻게 보면 이론과 같이 티칭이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러면서 이해를 하는 동시에 음악이랑 맞춰가지고 춤추다 보면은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지만 교정은 확실히 돼요. 왜냐면 이해를 하니까.
음. 그렇구나. 제가 왜 이게 몸이 안 풀렸는지 이제야, 이제야 이해가 <laughs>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이해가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이해가, 네네.
네. 뭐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어떤 사람들은 헬스장에 가기도 하고 필라테스를 하기도 하고 뭐 러닝을 하기도 하고 권투를 하기도 하고 댄스를 하기도 합니다.
네.
댄스 진짜 다이어트가 되나요?
저는 백 퍼센트 진짜 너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 생각을 해보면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춤을 추잖아요. 그러면은 유산소 운동이 무조건 백 퍼센트. 이제 힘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 근력 운동도 사실 되기도 하고 체력적으로도 키우는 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근데 실제로도 제가 상담을 최근에 받았을 때 다이어트는 해야 되겠지만 피트니스는 좀 지겨워. 근데 춤을 배우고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렸던 거는 음악이랑 같이 운동한다고 생각을 해봐 달라.
음,
그러면은 춤도 배우고 운동도 되고 체력도 키워지니까 운동 효과까지 물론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춤으로 원장님 할 수 있는 직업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아, 댄서로 시작을 해서 그 외에 할 수 있는 직업이 굉장히 많다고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어떤 게 있냐면 한 아티스트의 안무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티스트 선생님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광고 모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광고 모델 안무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되게 다양하다고 생각을 해요. 댄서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댄서를 시작을 해서 플레이어로서 춤만 추지 말고 본인이 어디, 어디 쪽에 잘하고 좋아하는지를 파악을 하면서 댄서 활동을 하라, 해라고 저는 하거든요.
안무팀에 들어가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근데 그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딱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요즘에 에스엔에스가 워낙에 잘 돼 있기 때문에 해시태그에 누구 댄서 혹은 누구 안무팀 요것만 딱 검색을 하셔도 팀 안에 어떤 분이 들어있고 하는 그런 정보들이 다 나와요. 두 번째로는 댄서가 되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서 오디션의 기회를 저희 퍼펙트제이에서 꼭 만들고 싶었었거든요. 저의 꿈이었고 우리 퍼펙트제이에서 안무팀 오디션을 진행을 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전문반 오디션반을 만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딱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댄스를 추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음.
라는 질문이 있어요.
뭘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자신감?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예술 쪽은 연습한 만큼 눈에 보이잖아요. 춤도 마찬가지로 연습한 만큼 안 되던 동작이 되면은 그것만한 그 만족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배우분들에게 이 댄스를 추천해 주신다면,
배우분들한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가장 접근성이 쉬운 케이팝 쪽으로 먼저 접근을 하면 음악과 먼저 친해지기도 하고 유행하는 춤을 따라 한다고만 해도 재밌잖아요.
아,
이제 그러면서 먼저 재미를 느끼고 그 다음부터 기본기를 다지면서.
네. 흥미로운 얘기인 것 같아요. 일단 재미를 붙여라. 저희도 연기하는 사람들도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결국엔 처음엔 흥미를, 재미를 붙이고 붙여야 내가 그걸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기 때문에 어, 그런 의미에서 아이돌 안무를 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다는 말씀이셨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케이팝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이런 자리를 종종 가지면서 다음번 자리엔 또 많은 질문 준비해서 우리 안무가 최혜진님 만나 뵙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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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부탁해요.